쿠키가 130개를 나눠주려고 하는데 쿠키랑 학생 수 중에 누가 많을까? 이런 문제는 많은 쪽을 y로 두고 적은 쪽을 x로 두는 게 찾기 쉬워. 그렇지? 그래서 한 학생이 받는 개수가 그만큼 많을 때, 자, 학생 수가 보통은 적겠지. 설마 한 조각 갖고 10명이 나눠 먹진 않겠지. 한 명에서 10개씩 먹을 수 있어. 그래서 학생 수랑 쿠키 수 중에 일반적으로 쿠키가 더 많겠지. 자, 그래서 주면 바로 쓰면 되고 상식적으로 판단해. 그러면 한 학생이 받는 쿠키 수가 있는데 학생 수를 구하는 거야. 학생 수를 x로 두봐. 학생 수 맞지? 그래서 이거 학생 수를 x로 두봐 그랬지? 그러면 한 학생이 받는 쿠키 개수는 나누기 x겠지요? 그렇잖아. 쿠키 나누기 학생 수가 한 학생이 받는 거지. 그게 x보다 3만큼 클 때 아니야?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는 쿠키를 130 준 거잖아. 맞지? y가 130이야. 그럼 대입을 하면 x분의 130 이 x 더하기 3이다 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양변에 분모 x를 곱해버려. 130이고 x 더하기 3 전체 x 곱한 거야. 그래서 x제곱 3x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30이니 0이 되겠지? 그러면 1도 있고 13하고 10이 있겠네요? 그래서 플러스 13 마이너스 10을 해야지 3x겠지. 처음에 1x 플러스 13과 1x 빼기 10이래. 그래서 0에서 1인 x는 마이너스 13과 10이야. 근데 학생 수가 음수가 될 수 없잖아. 10이겠지. 그래서 함수 단위는 0.